우와. 우와, 되게 깊어 보여.
저기 뭘까?
뭐?
저거.
뛰어들어, 돈 받고.
얇은
진짜?
여기는 좋은데?
응.
진짜 말미잘이네.
잡아봐.
뛰어들어.
말미잘을 잡으라고?
여기 있거든?
말미잘 못 먹었어.
아니, 누가 먹재, 맨날.
우와.
잡아가지고 키우면 되잖아.
나연이 말대로 말미잘인데 니모가 없네.
망, 이렇게 이런 망 있잖아.
많죠, 여기 말미잘은.
그 망 끝에다가 카메라를 달지.
성게 이거 봐. 가시 이런 데 버려놔가지고 점점 생겨 버려놔.
말미잘이 뭐가 말미잘이야?
봐봐, 이리 와봐, 아빠. 봐봐.
저기 다, 아!
여기, 오, 미안해. 봐봐, 엄마. 아빠 이리 와봐.
저 봐봐.
아빠, 있잖아.
응, 보고 있어.
이렇게 아빠 이렇게 튀어나와서 이거를
이게 뭘까?
쫙 오므라들잖아.
그래?
여기도 있잖아요. 초록색.
초록색 제가 말미잘이야?
응.
얘도
아, 이렇게 말고 여기 밑에, 밑에, 밑에.
맞아, 맞아.
여기 햇빛 있는.
여기도 있고 얘도 있어.
응.
요거.
말미잘이.
이거예요?
응.
응. 아빠 이게 뭘까?
니모가 없다, 얘는. <laughs>
아빠 이게 뭐야?
또 있어.
응, 파고래, 나연아. 얘는 팔 안 오므라든다. 백장이네, 이게.
말미잘 신기하다.
응. 제 시영이 말미잘이라 그래.
다 두 개예요?
아니, 홍합.
잠깐만 기다려봐 이러고 지금 안 오므리고 있는 거야.
그치? 얘네 홍합 먹어봤어?
우와.
아니요.
이런 홍합, 애기 홍합이야, 얘는.
진짜 많다.
아,
저기 말미잘 또 있다.
내가 뜯은 미역 어디 갔어? 손으로 뜯은 아 미역.
몰라 나는.
오, 쫙 오므라들어.
바닷물이 왜 이래?
어우, 저기도 수초 장난 아니다. 되게 예쁘다.
여기 엄청 엄청난데?
어.
아빠 기다리지 말라니까! 아빠, 말미잘! 말미잘! 말미잘!
뭐라고?
수요일에 슬리퍼 잃어버렸잖아, 여기서. 3천.
그래?
몰라,
어.
엄마 이거 봐.
어?
이거 홍합이잖아.
어.
되게 크지?
어, 걔는 많이 컸다. 그러게.
말미잘은 그냥
응. 진짜 자연 공부 많이 했다, 야, 쟤는.
말미잘 많다.
그니까. 말미잘은 뭘 해먹을 수가 없는 거죠.
응?
이렇게 하면 말미잘.
말미잘은 그냥 말미잘인 거지. 먹을 수가 없는 거지.
먹을 순 없어.
아, 파도 무섭다.
아니, 배고프면 먹어.
배고프면 먹어, 말미잘을?
배고프면 먹는데 배탈 나는 건 어떻게 할 수 없고.
아빠 말미잘 보여줄게. 야, 홍합이야, 홍합. 응.
밝고 아름다운 가진리. 가진리로 놀러 오세요.
사금도 있어요. 그러면. <laughs> 왜?
아, 잡았어. 올렸어.
아줌마들도, 와! 이러다가. <laughs>
뭐였어, 근데?
떠다기 해 뜨고 버린 거야. 좀 고기가 컸을 뿐이야. 큰 사이즈였어, 고기가.
또 뼈다귀야?
어.
아깝다. 저쪽으로 쭉 가자, 그래. 수영을 하자. 나 그거 밖에 있단 말이야.
수영 낙자!
잠깐만.
고기를 하나 잡아야 뭔가 좀 했다는 느낌이 들 텐데. 물고기만 저 어디로 도망간다.
엄마, 저기 손가락 떴다.
어? 오.
아, 소라가 누나 이거 내가 땄다.
어. 내 소라가
소라야? 홍합이 아니고? 우와! 이 소라 예쁘게 생겼다. 이 소라는 데리고 가볼까? 바닷물 좀 담아가지고.
어디?
이 소라. 완전 예쁘게 생겼다.
응. 야, 엄마 발 좀 봐라.
응?
닭살 가져와서 무서워서 나왔어. 나가려고.
나.
엄마 이리 와봐.
싫어.
어.
빨리 와!
아니, 우리는 지금 미역국 속에 발 담그고 있는 거잖아.
미역냉. <laughs> 얼음이 필요 없는 미역냉.
우와, 소리다. 어디? 너 잡아. 아, 미쳤어. 옷에도 풀어. 내가 미쳤어? 왜 미쳤다고 생각해?
저 소라 말라 죽겠다.
어?
이 소라 말라 죽겠어, 햇빛에.
그러니까.
뭐,
물 좀 묻혀줘야겠다.
응.
자. 아,
뭘 잡아, 뭐 쭈꾸미를 잡아?
쭈꾸미 아니야 이거? 맞잖아.
낚시 아니야?
쭈꾸미!
봐봐, 봐봐.
오, 붙어!
뭐든지.
빨판 있어.
우와, 우와! 땅이야!
살아있어?
우와, 살아있어.
어.
우와! 땅이야, 엄마!
야, 어떻게.
엄마 최고!
말도 안 돼.
엄마 최고! 김지은.
나연아, 거기 조심해. 발 성대에서.
할머니한테 그거 갖다 드리면서, 갖다 드리고, 나연아, 물컵 좀 저기, 소라 담을 거 물컵 좀 갖고 와.
아, 싫어.
내가 해.
안녕. 아빠 얘 잘 있어. 잘 보관해.
나 못 보거네.
수 있을지 몰라. 그래.
아까 소라 어디 갔어, 소라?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소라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어디지?
엄마가 그렇게 갈 수 있을지 몰라.
오늘 엄마의 활약 완전 짱. 성게도 잡고, 고동도 잡고, 소라도 또, 소라 하나 추가! 김지은!
다음 편 어디로?
할머니 갖다 드려, 빨리.
할머니!
닭살을 버리고 와요.
할머니!
그치? 저렇게 하면 내 쭈꾸미가 뭐가 되는 것이야?
근데 웬 쭈꾸미들이 나오냐?
됐어?
닭살 좀 줘봐, 아빠.
싫어.
닭살. 아,
네가 갖고 와. 얼마나 된다고.
아, 아파.
어?
누나가 있어요.
너?
<laughs> 이번엔
너 작살에 빈 거는 알아? 작살에 비긴 작살에 빈 거 맞아?
나
정확히 얘기를 해야 돼.
어.
자, 오늘 엄마의 활약.
엄마의 활약은 여기까지.
와, 성게를 잡고요. 또 뭐 잡았죠?
쭈꾸미.
쭈꾸미도 잡고요. 또 고동도 잡고요. 이야,
우리 엄마 화장 뭐해?
오늘 밥값 했습니다.
아니, 조심해, 나연아, 이걸로 얼굴 막겠다.
아이,
오늘은 해산물 엄청 먹어.
이게 복어가 맞나?
또 거기 가가지고 그거가 있겠어?
그럼 어디? 나무 저까지 가라고? 아니야. 위험해. 이 아래로 가지고 위험할 들러가.
아, 나는 못 먹었어. 그럴까?
아, 둘이서
나는 더 무서운데? 돌이 못 맞춰서 빨로 아이고, 몰라.
형도 오늘 한가닥 합니다. 성게가 도망가겠는데요?
그게 아니라 성게가 날라다니는 거야.
쟤는 성게 같지 않아. 뭐지, 저는?
뭐든지 잡았으면 끝.
엄마 어디에다 긁혔는지 알았어.
어디?
닭살인데 여기 있잖아, 여기.
아, 저기 뭐 테이프로 감아야겠다.
또 배웠어. 야, 박시현 여기로 가야 돼.
자, 부상자 속출.
과연 많이 비었어? 소금물에 이렇게 헹궈.
우리 나연이가 작살질을 하다가 손이 비었다네요.
잡지 마, 내려놔.
예.
내려놔.
여기를.
내려놔. 계속 악수하면서 그거 왜 잡고 있어?
아니야, 잠깐만.
옷에 묻지 마, 피.
엄마, 자, 인터뷰하겠습니다.
네, 하시죠.
네, 저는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참 사랑스러운 딸인데 가끔 저렇게 덜렁대면은 제가 좀 잘못 키웠구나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그 아빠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큰일 날 뻔했다. 예, 잠깐만, 잠깐만.
어?
그거 닫아야 돼. 삭제리 달라.
뭘 닫아?
삭제 나가면 망가지. 저는 뭐 그냥, 예,
네, 뭐 그냥 뭐
GM이 닮아가지고.
<laughs> 뭐라고요? 목사님한테 이른다. 어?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나연이를 다시 비춰주지요.
<laughs> 자, 박나연 재미있으십니까? 박시영 어디 가십니까?
야, 여기 뭐가 있다니까? 아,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합니다. 역시나 오늘도 기다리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아무리 잡아도
오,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이군요.
일용할지 안 일용할지 모르겠지만.
헐. 스탑은 어떻게 하나요?
한 번 더 눌러.
이게 뭡니까?
전복입니다.
전복입니까?
손을 보여주세요.
와, 새끼 전복입니다. 자연산입니다. 예, 역시, 확인해본 결과, 맞습니다. 전복이.
네.
대단하십니다. 이거 누구 주실 겁니까?
제가 먹을 겁니다.
혼자 잘 먹고 잘 사십시오.
네.
여기다 넣어놔야지.
너무 가는데.
야, 시영아, 이리 와봐. 가자, 우리.
이왕 넣어놓으면서 올라온 애들 밑으로 내려보내.
먹을 게 풍족하니까 좋네.
형은 전복 잡았을 때 그렇게 크게 말하면 안 되는 거지. 여기 원래 알았어요.
다 뺏겨, 우리. 아, 전복이 이렇게 움직이네요.
내 마음속에
네, 오, 전복, 우와. 얘는 거의, 이 고동들은 그냥 자가용이라고 그러면 얘는 스포츠카인데요?
그리워올 때. 역시 그니까 전복이지. 괜히 전복이겠습니까?
우와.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네. 송, 김지은. 주님, 제발. 그만 성령이 오소서. <laughs>
성령이
성령이 오시지 마세요. 제발. 이러지 마세요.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자, 드디어 엄마가 나섰습니다.
우리 엄마 생각 나를
아, 네. 내 소라가 걸렸어. 소라 끄는 사람. 박정이 오늘 활약을 너무 열심히 해서 내가 질세라 존재 이런 거.
우와.
많이 잡혀도
우와. 우와. 전복이 움직이는 거 처음 봤다. 아, 힘들다.
아, 재밌다.
자세 좋아. 참. 이야. 시영아, 네가 우리 집에 아빠 해라, 야, 너. 완전히 그냥 아빠 자세네.
왜? 어떤 자세지?
아주 그냥.
엄마, 그냥 따로 키워도 더럽네. 우리 집
야. 야.
너가 시설 가는 건 안 보여. 우리 조금 더럽다.
응? 물이 더럽다고?
약간.
어디가?
막 벌레들 살아. 응. 진짜 봐. 엄마 저쪽으로 가보자. 저쪽으로 생선 쪽으로 가가지고 해보자.
천천히 있어. 저기 올라가면 안 되지. 거긴 계곡이 아니잖아. 일로만 가는 거야, 나나.
아니, 저쪽에 계곡을 보든지.
저쪽에 계곡을 가보려고.
이 동네?
여기 이쪽으로 가면 여기 있는 거 다 봐봤어. 안에 길을 막는.
<laughs> 계곡이 아니고 왜 자꾸 산으로 가냐고, 박나연.
내 말이.
아, 아, 꽃도 예쁘다.
어머니는 있는 게 이런 건가? 아연아, 수영아. 어디가?
<laughs> 뭐 하는 게 바보다. 야! 괜히 왜 위험하게 내려가. <laughs> 저기서 내려왔으면 될 거를.
왜 어렵게 가? 원래 마음적으로 어렵게 가고 있어.
따라와 놓고는 또, 아이고, 막 갑자기.
아니, 누나가 따라오래. 아, 원래 왜 이렇게 많네?
으쌰.
와.
야, 화날 때 가야 돼. 화날 때 힘든단 말이야. 난 힘들어.
아, 이거 다 할 거야. 1등 없으면 나 못 던진단 말이야.
왜?
너 아예 안 보고 생각해. 그 정도가 아니라.
아니야, 나 물고기 엄청 잡아서 빠져나가. 어쩔 수 없다. 내 실력 좀 해봐야겠다.
오누이가 뻥 실력이 아주 그냥.
진짜 있다니까?
어, 알았어. 알았다니까?
알았어. 진짜 이게
나는 여기 내려준 게 어디야.
그러니까, 다 최고다, 야. 나 그냥 갈 줄 알았네.
우리는 확인 폰으로 하면.
시원해? 방금 본 건 뭐였을까요?
나가려고 하니까
말이나 못하면.
말이나 잘하면 만나요?
다슬기만 잡아.
아니, 다슬기가 내 손에 있으면 다슬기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몰라.
아, 이런데 그렇게 큰 고기가 있냐? 야, 이미 도망갔겠다.
어디 간 거야?
엄청 컸는데.
엄마도 이제는
가만히 있어봐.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아.
뻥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아닌데.
아니라니까? 아빠가 한번 봐야
아빠가 내려가서 이 돌 한번 이렇게 치워볼래?
수영아.
그럼 나올 거야.
치우라고?
진짜 크다니까?
수영아, 하지마. 넌 안 돼, 안 돼. 니 발 니가 뛰어.
자, 우리 어린이들은 집에 가기 전까지 마지막까지 물고기들을 찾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물고기는 쉽게 안 잡히죠.
얼굴 좀 그만 들이대세요.
얼굴입니까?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하여튼
와! 물을 거기다 넣어야지, 나는. 다슬기들이 이 속으로 들어가니까 얘네가 일로 나왔어. 보이십니까? 새끼들이.
뭐 그냥 그래요.
한 번에 네 마리 월척.
우와. 월척?
드디어
베스트 그랑프리.
메기를 잡았습니다.
네.
오, 아빠가 잡았습니다.
우와.
아빠 짱짱짱짱.
네. 짱. 물고기다.
이야. 여기다 합쳐버려야겠다. 물고기들은 다 나왔나?
자, 드디어 메기를 잡았습니다.
나, 내 눈은, 야! 손으로 맞지 마.
잠깐만.
만지지 마, 죽어.
느낌 좋은데?
얘 오늘 추어탕 끓여 먹을 거예요? 맞아.
아니? 집에다 저기 키우려고.
키우자.
야, 씨, 아빠 카메라.
그래서 뭐 할 건데?